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탈모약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을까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2017년에 나온 논문에 되게 자세히 조사했습니다. 이분들이 지속성 성기능 장애가 있다는 것이죠. 있다. 1mg이 아니라 1.25, 왜 1.25냐 하필. 5mg을 4등분해서 먹는 분들이 하도 많으니까요. 이분들이 1.25mg 이하 이렇게 했습니다. 0.79%에서 지속성 발기기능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약을 끊었는데도 계속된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있긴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분들이 또 하나 해놓은 거는 지속성 발기기능 장애가 왜 어느 그룹에서 가장 많이 생기나 봤더니 205일 이상 먹은 그룹에서 4.9배가 더 높게 나타났다, 이러는 거예요. 약을 오래 먹을수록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요, 6개월 먹을 때마다요, 한 달 약을 중단하는 겁니다. 그럼 뭐냐면 일단 205일에 안 도달하죠. 1개월 약을 중단하면 피나스테리드는 1개월이면 몸에서 다 없어진다고 보는데, 그 다음 이야기할 거는 이건데요. 위독약 효과, 노시보 효과입니다. 플라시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플라시보. 노시보는 뭐냐면 그 반대입니다.
위독약 효과는 병이 아닌 것을 병이라고 믿음으로써 실제 없던 병이 생기거나 가벼운 병이 악화되는 심리적인 현상이라고 합니다.
노시보 효과에 대해서 여기 논문이 있었습니다. 피나스테리드 5mg이 성기능 장애를 일으킬 때 이 중에 노시보 효과는 얼마나 작용하나, 이런 논문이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환자 대상이었고, 이분들한테 어떻게 했냐면 피나스테리드 5mg을 주면서요, 1번 그룹한테는 부작용을 설명 안 했습니다. 2번 그룹한테는 성기능 부작용이 생긴다, 이거는 혹시 생기면 이야기 좀 해달라 이랬습니다. 설명했더니 부작용이 3배가 증가하는 거죠. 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안전하게 먹으려면요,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적어도 일부러 찾아보지 마십시오. 어디 카페 들어가서 부작용 뭐, 저한테 어떤 분이 와가지고요, 두타스테리드가 치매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제가 봤더니 2017년에 나와 있었어요. 거기 결론은요, 두타스테리드가 별 관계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하여튼 데이터가 이런, 뭐 이런 결론이었는데, 그분은 이미 치매 생긴다고 이미 딱 돼 있었어요. 부작용 연구하지 마십시오. 부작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드셔보시고요, 느껴보시면 됩니다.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백은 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아니.
편집해서 쓸게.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